여행 와서 꼭 보는 게 아닌 것 같다. 아우, 슬퍼 뒤지는 줄 알았네. 아우. 야, 내가 저기서 게스트인 것 같다, 여보. 나는 여보 그게 내가 성인일 때거든. 그러고 보니까 여보, 나 20살 때 당신 8살이었네? 문제가 있진 않는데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막 그렇지, 꼬박꼬박 말대꾸하고 그런 건 좀 문제가 있었던 거 아니냐?
아이고 어르신.
너 88 올림픽 때도 세상에 없었지? 야, 내 진짜 기가 막힌다.
아, 오래 살아서 좋으시겠네요.
내 저 꼬맹이한테 툭하면 맞고 욕먹고 그랬던 거요?
나?
너 말고 네 엄마. 어디가?
와! 차파크!
워터파크 가요? 배꼽티야? 가자. 배꼽 하지 마. 가자. 애들 놀기는 여기가 훨씬 낫네. 소용돌이도 있고 저 풍선도 있고. 빠이빠이. 아파? 아파?
네.
왜 저기서 안 놀아?
아무래도 우동 달라는 거다.
배부르게 먹을 거 아니야.
얘 모자란데?
항상 얘기하지만 뭘 먹으면서 어떻게 다른 거 먹을 생각을 해? 이걸 먹고 있는데 다른 음식이 생각이 나? 왜 울어?
뽀로로 뽀로로? 뽀로로?
환장하겠다 진짜.
아, 치워. <laughs> 안 보여.
아, 근데 내가 좋아하는 색이잖아.
오, 이제 이시 혼자 떠다닐 수 있어? 바란다는데? 최곤데. 얘 뭐야 얘는? 물만두, 진짜 물만두.
뭔가.
이시연, 어디가? 어디가 또? 터질라 한다, 터질라 그래. 잘 놀았어요, 이시연? 뭐를?
이거 2인으로 먹고 파스타면 넣고.
애들 먹을 게 없어서 짜장면은 따로 포장해 왔습니다. 아따, 뭐가 푸짐하긴 하다.
응?
너 엄마 어디 있어? 너 엄마. 엄마가 버린 것 같은데 많이 먹네라고? 자, 깨끗하게 깨끗하게 마무리. 어?
아, 뭐야.
뭐 하는 거야? 전복 하나 남았잖아. 이게 얼마짜린데? 얼마짜린데 마무리하고 가야지. 전복 귀한 걸.
숟가락으로 따야지, 여보.
알았어, 알았어.
또 뭐라고 한 마리를 먹겠다고 애를 울려.
이시은 가야 돼. 너 또 어지를라 그러지? 너 여기서 뭐해? 가야 돼 이제. 챙겨 다 가자. 잘 놀았어?
응!
잘 놀았어요?
응!
어. 이쪽 볼을 치면 이쪽 볼도 움직여요.
다 안 먹어도 되지?
요요, 요요.
캠핑카에 사는 사람들이 없어.
집 없이 캠핑카에 살면서 가끔 호텔에서 씻는 줄 아는 거지. 굳이 캠핑카를 꼭 호텔을 왜 왔다 생각하겠어.
너무 그러니까.
자, 이렇게 해서 제주 15일간의 여행이 오늘 마지막 날입니다. 15일 중에 12일은 저희가 캠핑카에서 보냈고요. 3일은 하루는 하얏트, 그랜드 하얏트 제주에서 보내고, 이틀은 뭐 여기 신화월드에서 보냈어요. 뭐 캠핑카에서 있는 영상은 뭐 미흡하나마 영상으로 다 보여드렸으니까 괜찮을 것 같고요. 그냥 호텔 추천드리자면은 이렇게 가족들끼리, 아이들까지 해서 이제 어린아이들 데리고 가족들끼리 오실 거면 신화월드가 훨씬 낫네요. 먹을 데도 많고 수영장 워터파크도 좋고 명품관 뭐 이렇게 쇼핑몰처럼 뭐 구경할 곳도 많고 이쪽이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. 여보는 15일간의 여행 어땠어요?
행복했습니다.
행복했다고? 소리를 한 100번은 지른 것 같은데 <laughs> 애들한테? 나는 사실 애들 이쁘고 노는 거 좋긴 했는데 체력적으로 많이 좀 힘들더라. 이 체력을 길러서 되는 체력이 아니에요. 내가 이제 중년이잖아, 중년. 40대 중반의 체력 이 정도면 잘 버틴 거라고 나는 생각을 해. 자, 제가 일이 맨날 바빠서 말씀드린 집에 3개월 동안 한 7, 6번 밖에 못 들어갔잖아요. 근데 요번에 어떻게 일을 하다 보니까 한 한 달 정도의 텀이 생겼어요. 그동안 제가 가족들한테 소홀했던 거, 미안했던 마음을 좀 풀어보고자, 저를 위해서 제 마음을 풀어보고자 가족들하고 와서 장작 15일 동안 여행을 마쳤습니다. 아이들하고 오랜 시간 같이 보내 즐거웠고요. 이제 청주 복귀해서 다시 좀 떨어져 출장 다녀도 이제 옛날처럼 많이 보고 싶진 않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집에 가자. 아유, 집에 가고 싶다 이제.
오.
아이고.
오, 고래.
우와, 우와.
오! 우와.
Never thought it would be so hard. I grew up without a scar, just living my life with no big worries. And I've always known what I want, just didn't know what came along. Finding myself, I'm much less happy.
누구세요? 이시오예요? 어디 가요?
Back in the days, I used to dream about one day a life
어디 가는지 몰라요? 어디 가는지 모르고 비행기를 탔어요? 비행기 날 거야 이제.
손님 여러분, 이 비행기는 청주까지 가는 진에어 584편입니다.
so amazing, but everyone judging me. Don't wanna care about them, though it hurts so bad. I wanna stay wide open, 'cause if I shut down, it just gives them right. I wanna stay wide open. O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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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oh. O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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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oh. I wanna stay wide.
빠질 것 같아.
집에 왔어요.
너무 얇아졌어.
아이고, 아유, 아이고야.
아이고, 냄새.
좋은 집 놔두고 이게 뭐하는 고생이냐. 여행의 좋은 점, 집이 얼마나 소중하고 편한 공간인지 한 번 더 이해를 시켜줍니다. 여행의 가장 좋은 점, <laughs> 집 나가면 개고생이라는 걸 깨닫게 해준다. <laughs> 너무 오래 가지 마세요. 개똥 냄새가 아주 진을 치는구나 집안에. 아주 그냥 며칠 동안 숙성돼갖고.